공간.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 유유기지는 빈 공간이 아니야. 인천 청년들로 가득 차있지. 우리의 아이디어가 시작되는 유유기지. 얼마나 즐겁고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일까? 너, 나, 그리고 우리들의 수많은 미래가 머물고 미래를 향한 힘을 실어주지. 나만의 공간이 필요한 청년들을 위한 독립기지. 우리의 미래 도약을 작당하는 청년들의 모임 공간, 작당기지. 뭐 부족하다고? 그럴 줄 알고 더 크게 준비했어. 유유랩. 우리들의 길잡이가 되어줄 강연이 필요하다고? 오케이, 유유홀로 향하자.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될까? 없어. 이 모든 게 우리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거든. 심지어 너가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말이야. 이런 공간 누구라도 탐낼 거야. 수많은 아이디어가 스쳐 지나가지. 활활 타오르는 청년들의 아이디어에 유유기지는 장작을 제공해. 다양한 전문가와 소통하며 체험하는 유유마당. 즐거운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활동비를 지원해주는 청년 모임 지원, 인조이. 취업, 창업, 진로까지 개별 컨설팅을 제공하는 톡톡 멘토링. 나를 우리로 만들어주며 웃고 즐기는 네트워킹 데이. 내가 일하게 될 현장은 어떨까? 라는 두려움을 희망으로 바꿔줄 기업 탐방. 이 외에도 크고 작은 너를 위한 지원. 모두 너를 위해 우리가 준비한 거야. 청년, Base of your Dream, 유유기지.